삼성으로부터 15억 받았다고 그랬죠?
네.
삼성에 16억 줬다 그러는데?
아, 세금, 부가세까지.
아, 세금 부가세까지 16억.
네, 네.
그럼 5억은 아까 삼성전자로부터 현금 정서를 끊어줬고 10억은 어떻게 된 거예요?
네. 그것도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예요?
네.
삼성전자 정상적으로 들어왔나요?
네.
김재열 증인.
네.
저한테 이 후원계약서 온 게 5억인데요?
아, 두 차례 네, 네.
추가로 주세요. 추가로 달라는 말씀드려요. 그 다음에 장시호 증인, 제주시 중문에 2014년 8월부터 2016년 8월까지 2년 동안 사무실 임대한 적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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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년은 아닌 것 같습니다.
2년입니다.
네, 네.
임대했어요?
네.
뭐 했어요?
제 후배랑 조그마한 이벤트 뭐 했었습니다.
더 라임.
네.
근데 동거자하고 라임 프로덕션도 하셨죠? 이게 누림기획으로 바뀌는 거죠?
그게 제 후배입니다. 네.
누림기획으로 바뀐 거죠? 이름을 왜 이렇게 라임을 좋아해요?
아니, 아니. 더 라임하고 그거는 상관없, 예, 네.
왜 이렇게 라임을 좋아해요? 자, 그럼 여기서 지금 2년 동안 사업 성과가 뭐 있어요?
그냥 하다가 망해서 문 닫아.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했죠?
네.
제주 K-팝 경기장 세워진다는 거 알았죠?
아니, 몰랐습니다.
근데 이거 왜 만들었어? 아무것도 안 하려고.
아니, 저희는 아이들 생일 파티하고 행사 이벤트 이런 거 하려고 했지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네.
이 임대할 때 보증금 수천만 원과 1,000만 원에 달하는 연 임대료 5만 원짜리 다발로 갖다 줬죠.
연 임대료가 1,000만 원이고 한 달에 네.
그러니까 5만 원짜리 다발로 갖다 줬죠.
네, 현금을 주었습니다.
왜 현금으로 갖다 줬어요? 어디서 난 겁니까?
그때 이모한테 빌렸습니다.
최순실.
네.
그 다음에 이규혁 전무 알죠?
네, 알고 있습니다.
이규혁 전무가 동계스포츠센터가 너무 빨리 일사천리로 진행된다.
네. 네.
문체부로부터 6억 7천 받은 것도 이게 정말 납득이 안 된다라고 장시호 증인한테 말한 적이 있습니까? 이규혁 증인 다음 청문회에 나옵니다.
네.
대질신문 시킬 거예요.
네.
정확하게 이해하세요.
네.
그런 말 한 적이 있습니까?
이규혁 선수가 저에게
예. 동계스포츠센터가 이게 너무 법인이 일사천리로 만들어지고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문체부로부터 6억 7천 들어온 게 너무 이상하다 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까?
문체부에서 한꺼번에 6억 7천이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런 말 한 적이 있냐고요. 이규혁 전무가.
저에게요?
예.
제 기억으로는
기억으로 정확하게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김종차가 아느냐고 물어봤을 적이 있어요?
네.
이규혁 전무가 이거 진술할 겁니다.
네. 네.
위증하면 큰일 납니다.
네.
김종차가 아느냐고 물어본 적이 있어요?
네.
그래서 뭐라 그랬어요?
안다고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알지만 더 윗선을 안다 라고 얘기했죠.
네.
윗선이 누굽니까?
최순실 씨입니다. 저희 이모입니다.
그러면 다시 말하면 스포츠계의 황태자 김종보다 최순실이 윗선이라고 생각한 거죠?
네. 네.
저희 영재센터는 네.
어떻게 장시호 증인, 대한민국에 직제가 있고 체계가 있는 겁니다. 어떻게 강남에 있는 아줌마가 대한민국 문체부의 차관을 윗선이라고 하는 거예요?
영재센터는 최순실 씨가 만들었고, 네.
영재센터가
네.
차관 위에 있는 겁니까?
아니, 그 당시
그러니까 그 윗선이라는 게 최순실 얘기하는 거예요? 이모가 차관보다 높이 보입니까?
이모가 차관님을 네, 알겠습니다.
오만한 거예요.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대포폰 몇 개 써요?
저 지금 없습니다.
대포폰 몇 개 쓰냐고요, 그때. 동계스포츠센터 하얀색 투지폰 2개 쓴 적 있죠? 이규혁 증인 나옵니다, 여기.
네.
2개 쓴 적 있죠?
네.
왜 썼어요, 대포폰을?
저희
젊은 사람이 대포폰을 왜 써요?
사무실에서 직원들끼리 연락할 때는 그걸로
직원들끼리 대포폰 씁니까?
대포폰, 네.
장시호 증인, 회사에서 직원들끼리 대포폰 써요?
직원 명의로 가입한 겁니다.
자, 그 대포폰에 전화번호 3개 있었죠.
네. 어떤 거 있었죠?
그 대포폰에 이규혁 전무가 열어보니까 그 대포폰에 들어있는 번호가 3개였답니다.
네.
맞아요?
아니요.
3개 아니었어요?
수십 개입니다. 네.
왜 2개나 썼습니까?
저는 한 개밖에 쓰지 않았습니다.
그 전화로 김종 차관이 전화가 왔습니까?
아니요.
이규혁 전무가 거짓말하는 겁니까?
그쪽, 네.
대질신문 하실 거예요? 그리고 그 전화로부터 이규혁 전무가 그만두게 되죠.
네. 아니요. 계속 했습니다.
그만둔다고 그랬었죠.
아니, 그런 적 없습니다.
한 번도 그만둔 적 없어요?
없습니다.
그런데 왜 김종 차관 이규혁 전무한테 테스타로사로 나오라 그런 적이 있어요?
없습니다.
전혀 없어요?
네.
그거는 나중에 이규혁 전무하고.
예.
예, 국민의당 김경진 의원 신문해 주십시오.